음, 아우, 얼른 줘요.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얼른 주세요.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응, 일로 와, 일로 와.
But all will be okay.
안녕하세요. 보통날의 안녕입니다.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최근에는 제가 이 주 간격으로 영상 업로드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난 영상에서 댓글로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을 기다려주신다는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정말 댓글 읽으면서 정말 기뻤거든요. 연예인분들도 많고 재밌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 별거 아닌 저 같은 사람의 이 콘텐츠를 기다려주신다는 말 자체가 얼마나 사람을 설레이게 하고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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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제가 어느새 이제 십일월이 되면서 유튜브 영상을 처음 올린 지 일 년이라는 시간이 되었더라고요. 브런치 스토리에 글을 쓰다가 글을 더 이상 쓸 수 없게 돼가지고 유튜브로 옮기게 되면서 아, 내가 정말 촬영과 편집 이 모든 것까지 다 할 수 있을까라는 정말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작년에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도 받았고 도움도 많이 받게 되면서 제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영상을 자주 올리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이 주 만에 또 저희 소식을 전하게 되었는데요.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지지난주에는 제가 저와 같이 불륜 피해자로서 겪은 일들을 제보해 주신 분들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제가 지난 봄에 받았던 이메일을 다시 읽어보고 또 제보 내용에 따라서 분류 작업을 해서 이 내용이 사실인지 또 정확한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보해 주신 분들께 연락을 드렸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답을 주셔가지고 불륜 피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올해 삼월에 제가 스토킹 사건으로 조사를 받게 되면서 저와 비슷한 사건을 겪고 있는 분들의 제보를 받는다라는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사실 그 영상을 보고 방송사에서도 연락을 많이 받게 되었어요. 많은 곳에서 이 내용들을 좀 외부로 알리기 위해서 저도 관계자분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인터뷰도 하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이게 이 이야기가 세상 밖으로는 아직 나가지 않게 되었어요. 이제 그런 준비들을 하면서 이제 제가 그동안 제보받은 내용들을 정리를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저에게 제보한 건수가 약 이십 건 정도가 되었었고요.
다시 연락을 드린 분들 중에서 한 열 분 정도, 절반 정도 되시는 분들이 저에게 다시 연락을 주셨습니다. 제보해주신 분들 중에서 연락처를 남겨주신 분께는 직접 연락을 드리기도 했고요. 또 연락처가 없는 분들께는 연락, 제 연락처를 남기면서 연락을 달라는 메일을 보내가지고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 내용의 핵심은 그 상간소송에서 제출된 증거 자료가 상간자들이 바로 나를 형사고소하는 증거자료가 돼서 다수의 형사사건에 고소를 당하면서 피해자가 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상간을 저지른 자들은 상간소송을 제기한 불륜 피해자를 되려 다수의 형사고소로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많게는 열 건 이상의 형사고소를 당하신 분도 계셨고요. 최소 기본적인 형사고소 사건의 건수는 한 세 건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상간소송을 하고 나면, 어, 형사고소를 최소 세 건은 당하게 된다는 것이 저와 제보해주신 분들의 이야기였어요.
아이고, 만졌어? 아이, 좋아.
상간소송에서 승소를 하게 된다고 해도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사이의 위자료를 받는 분들이 가장 많았고요.
아이, 좋아요.
삼천만 원을 받으신 분은 딱 한 분 계셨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변호사비를 제외하고 다시 세네 건 이상의 형사고소로 변호사를 선임하게 되면 비용적으로 남는 것은 하나도 없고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상간자들은 그거를 바라고 이 위자료를 다 변호사 비용으로 탕진하게 만들려는 목적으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고소들을 남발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몸과 마음이 뭐 다 박살이 난 상태로 많은 불륜 피해자분들이 상간소송에서 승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승소가 정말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저도 정말 같은 생각이었어요. 상간소송에서 승소를 해서 그들의 불륜을 입증했다고 해도 그들은 여전히 자신들은 불륜을 저지르지 않았다고 떠들어 다니고 있고, 반대로 그놈의 쓰잘데기 없는 연애 노름으로 한편에서는 인생에서 엄청난 피해를 입은 불륜 피해자를 그들은 경찰을 이용해서 불륜 피해자들을 되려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들이 피해자를 괴롭히는 방식은 저와 같이 각종 여러 가지 것들로 고소를 하는 것이었어요. 전 배우자가 고소를 하지 않고 상간년들이 직접 나서서 여러 건의 고소로 불륜 피해자를 상간년이 직접 괴롭히는 일도 있어가지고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요즘 상간년들은 어찌나 이토록 당당할 수 있는 것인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바라지도 않겠지만 그들은 되려 스토킹이나 주거침입 등 최소 세 건 이상의 고소를 해대기도 했습니다.
당당한 상간녀들 중에는 일부러 재판을 길게 끌기 위해서 소장을 받지 않고 피하기도 했고요. 특별한 사유도 없이 재판을 연기시키면서 재판을 질질 끌어가는 사람들도 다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간소송만 일 년 넘게 계속하고 있는 분들도 꽤 있었어요. 이 소송이 길어지면 사실 굉장히 피말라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용하는 것인지 그러면서 상대방을 괴롭히려고 그러는 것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일 년 이상 상간소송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었습니다. 상간이 이제는 범죄의 범위를 벗어나게 되다 보니까 상간을 저지른 자들은 인권보호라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자신들의 추악한 행위를 숨기면서 상간소송을 제기한 피해자들을 반대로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혼소송과 상간소송 그리고 뭐 형사고소 그 밖에 민사소송 등을 하면서 변호사비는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사이를 쓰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나눈 분들 중에서는 모든 사건을 변호사에게 의뢰하지 않는 분들이 많았고요. 일부는 나홀로 소송이나 고소사건을 직접 쳐내는 분들도 많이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통 이 정도의 비용을 변호사비로 쓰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혼소송과 상간소송, 민사소송이 또 있었고요. 또 다수의 형사고소가 있었습니다. 모든 사건에서 패소를 한 상대자가 또 모든 사건을 다 항고를 했기 때문에 한 사건에 최소 두 번씩 재판을 하거나 다시 사건이 검사실로 배정이 되어가지고 형사사건도 역시 두 번씩 처리를 해야 했습니다. 제가 지난 봄에 저와 비슷한 일을 겪은 분들의 이야기를 이메일로 사연을 받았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분들이 형사고소로 이어진 다양한 사례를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직접 이야기를 하나씩 접하다 보니까 정말 기가 막히는 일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이혼을 하고 배우자의 불륜을 입증하는 과정에서 이제는 당연하게 피해자가 여러 개의 사건에 피소를 당하는 일이 일반적인 일처럼 여겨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일들이 정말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배우자의 외도를 확인하게 되고 상간을 저지른 상간자를 확인하게 되면 세상이 모두 무너져 내릴 정도로 버티기 힘든 삶을 살고 있는 이 불륜 피해자를 수차례 경찰 조사를 받게 하고 스스로가 무혐의를 입증하게 만드는 것이 저는 당연한 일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스토킹법이 강화되었다고 해도 교제살인으로 목숨을 잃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그 강화된 법을 이용해서 다른 한편에서는 불륜을 저지른 자들이 피해자를 괴롭히는 도구로 법이 악용되고 있는 정말 기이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사실은 저희들의 이 제보 받은 내용들을 외부에 알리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정말 말도 안 되는 교제살인의 사건이 일어나는 것을 뉴스로 보면서 과연 우리들의 이, 이 이야기는 설득력을 얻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머리가 복잡해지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뭔가를 문을 두드리다 보면 또 다른 방법이 한편에서 생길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제 유튜브에서 먼저 저 말고도 정말 많은 분들이 저와 비슷한 일을 겪으면서 고통을 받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알리고 싶었습니다.
왜? 놀랬어? 응? 엄청 놀랬어, 우리 애기. 일어났어.